허점 발견! 루시!
매일매일 찾아내.
이 무슨 메이미?
분홍색 마법사를 돌려받고 싶으면 닌자성으로 와. 트라베리온 티켓과 교환하는 거야.
저걸 봐. 순순히 마법 특급의 티켓을 내놓는 게 좋을 거야. 마법도 사용 못하는 니들 따윈 갓난쟁이와 다름없어.
<laughs> 다들 미안해.
이제 곧 네 형제들은 사라지고 말 것이다. 순조롭게 마법 특급의 티켓을 손에 넣는다면 너도 저 세상으로 보내주마. <laughs>
어떻게 큰일 났어. 아, 어떡하면 좋아.
잘 들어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집중력이야. 정신만 집중하면 반드시 해결책을 찾을 수 있어.
좋았어.
멍청한 녀석. 무슨 짓이야? 이리 내놔. 어차피 도망갈 데도 없을 텐데. 그만 포기하라니까.
너나 포기해라!
뭐라?
구하러 왔어, 루시 공주. 괜찮아?
고마워요, 샤인 선생님. 이제 변신할 수 있어요.
뭐?
네.
고루고루, 고르디교. 이거 놀랐는데? 어떻게 된 거야?
이게 변신 방해 장치였어요. 집중해서 생각했더니 해결책이 떠올랐어요.
루시, 다시 봤다.
<laughs> 저도 하면 안다고요.